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월롱면에 위치한 맞춤 전원주택 단지 소개할게요. 이곳은 전부 오십오 세대 예정이고 주변에 다른 현장과 합하면 백 세대가 넘는 큰 전원주택 마을이에요. 현재는 단지 내 공용 충전식 엘피지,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는데 도시가스는 약 이 년 정도 안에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가스 관로와 상하수도, 전기, 통신은 현재 지중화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백 퍼센트 맞춤이라서 원하시는 모양과 구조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기본은 목조로 건축을 해드리는데 원하시면 철근 콘크리트로도 지어드리고 땅만 분양받으셔서 직접 업자를 섭외하셔서 건축하셔도 됩니다. 도로 지분은 약 이십일 퍼센트이고 대지 전용으로 육십 평에서 팔십칠 평 분양이고 촬영하는 오늘 기준으로 잔여는 열여섯 필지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평지로 형성된 땅이라서 경사를 싫어하시는 분들께 적당합니다. 대신 경사가 아니어서 조망은 기대하시면 안 되겠죠. 사실 여기는 분양하는 토지의 전용 면적이 넓지 않아서 마당 관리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습니다. 위치는 마음에 드는데 나는 마당이 무조건 커야 한다면 필지를 두 개 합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현장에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 코로나 때문에 서로 붐비는 거 다들 싫어하시니까요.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꼭 전화 주세요. 아셨죠? 초등학교는 도보 오 분, 중고등학교는 자차 약 십 분, 편의점이나 기본적인 상권은 자차 사 분 거리에 월롱역 주변 이용하시면 되고 대형 상권은 자차 십사 분 거리에 금촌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 월롱 인터체인지와 이천이십오 년 개통 예정인 수도권 제이 순환선은 자차 칠 분 정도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변에 약 십오만 평이 개발되고 있고 아파트와 대학도 들어온다고 하니까 호재도 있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보여드릴 집은 곧 입주를 앞두고 있는 집인데요. 대지 전용 육십 평, 일 층 열여덟 평, 이 층 열네 평, 다락 여덟 평 목조주택이에요. 골조, 면적, 구조, 가구, 전등, 창호, 외벽 마감, 각종 자재, 창의 위치 등 회사의 권유가 아닌 입주하시는 분의 의견이 백 퍼센트 반영되어 지어진 집이니까요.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자, 집에 들어가 보기 이전에요, 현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입구가 이쪽이랑 여기 왼쪽 있어요. 이렇게 두 군데가 이제 입구가 만들어지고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다 집을 짓고 있죠. 여기 현장은 지금 저기 제일 앞쪽에 있는 부지에는요, 여기를 개발하는 회사의 사장님께서 직접 집을 지어서 거주를 하신다고 합니다. 거기 일 층에다가 여기는 근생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일 층에다가 편의점하고 카페 이렇게 운영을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저쪽에 약간 이렇게 좀 비어있는 땅들이 있죠. 저쪽은 어 지금 현재 계획은 되어 있는데 뭐 자그마한 이렇게 상가들 이렇게 들어온다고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여기 남아있는 필지는요, 현장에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으로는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여기 아래쪽에 이만큼 부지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삼 차가 들어가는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쪽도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이제 현장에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집에 들어가기 이전에 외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에 보시는 집은 이미 계약이 된 집이에요. 이 집은 계약하신 분께서 백 퍼센트 본인의 의견으로 집을 지어 어, 지었으니까 그냥 참고 용도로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부에 보시면은 큐블록으로 담도 이렇게 다 쌓았고, 평수에 비해서 지금 마당도 어, 이렇게 좀 꽤 있어 보이죠? 이쪽에 이제 주차 한 대 하셔야 되는 거 이렇게 알고 있으셔야 되고, 자, 외부 또 한 바퀴 삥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이 층에 외부에 베란다를 만들어 놨죠. 여기 이 층도 있고 저기 삼 층도 있고 이렇게 베란다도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벽도 아래 위 요렇게 해가지고 투톤으로 마감을 해놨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런 것도 이제 다 개별 선택사항이니까 오셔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마당도 이렇게 보니까요, 데크도 이미 일정 부분 설치를 해놨고 외부에서 쓰는 전기 조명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현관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앞쪽이 현관인데요. 어, 여기는 보니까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들어가는데 보니까 이렇게 포치를 장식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죠. 현관 앞쪽도 보니까 이렇게 돌로 마감을 해놔 가지고 내구성이 좀 아주 좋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자, 현관은 이 앞쪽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신발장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어우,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수납을 아예 위쪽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어, 수납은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앞쪽에 보니까 중문은 비대칭 양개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어, 진한 바이올렛 색깔 뭐 이렇게 봐야 되나요? 갈색 같기도 하고, 이쪽 작은 문도 열리게끔 이렇게 만드셨어요. 자, 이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방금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에요. 어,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제 어떤 모양이냐 하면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하나로 합해져 있는 이런 구조거든요. 자, 제가 지금 중문 쪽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보시면 여기 방이 하나, 화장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일자로 이어져 있는 이런 구조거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뭐 전등, 벽지, 바닥재, 뭐 창문의 위치 등 모든 걸 다 계약자분이 백 퍼센트 의견을 제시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린 집이에요. 창문을 앞쪽에 이렇게 많이 배치했고, 여기 가운데 이제 큰 문을 하나 놔둬가지고 앞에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는 이런 모양을 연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저쪽에 이 바닥을 약간 경계를 둔 걸로 봐서는 아마 저쪽을 다이닝룸 공간으로 쓰시려고 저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나, 이렇게 좀 예상을 해 봐요. 그리고 이제 주방 같은 경우에는 어우, 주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수납도 아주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전열 교환기가 있고요. 여기 실링팬 되어 있죠. 집안에 구석구석 보면 여기에 이렇게 정, 어, 전열 교환기, 공기 배출구 흡입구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아무래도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전열 교환기에 좀 신경을 쓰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후드가 여기 위에 약간 어정쩡한 위치에 있죠. 그러나 여기 밑에 보시면은 전열기구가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 전열기구까지도 전부 계약자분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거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주방 가구의 이 색깔, 디자인 이런 것도 전부 계약자분의 의견이 반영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좀 흔하게 못 보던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보세요. <laughs> 전등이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커피잔처럼 생겼죠? 자, 그리고 이제 주방 바로 옆으로 보면은 이제 그 계단 아래 공간인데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자리가 요 정도 있다. 그러니까 안 쓰시는 것들은 이제 이쪽에 놓고 쓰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다른 집하고 또 조금 틀린 게, 이 보세요. 스위치도 오, 조금 특이하게 생겼네요. 자, 이제 거실과 주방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아, 아래층에 제가 방이 하나고, 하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이쪽을 들어갈 건데 여기 밑에 보니까 이제 반려견 집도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일 층에 있는 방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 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식구가 두 분이라 그랬나 세 분이라 그랬나 그래요. 그래서 가족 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일 층에는 방을 뭐 일부러 굳이 크게 뺄 필요는 없었다고 이렇게 얘기하셔요. 어, 그리고 창도 이렇게 기역자 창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 보니까 지금 벽걸이를 놓기 위해서 이렇게 그 이미 배관 시공도 해놨죠. 투톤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가지고 요것도 좀 특이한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층에서 쓰시는 게스트 화장실은 이제 여긴데, 자, 여기 화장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화장실도 흔한 그런 색상은 아니죠. 어, 이렇게 아래쪽 위쪽 투톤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쨌든 요것도 어, 계약자분의 의견이 백 퍼센트 반영된 거니까 참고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댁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세면기 얘가 약간 좀 색상이 좀 특이하죠. 요 깊이도 조금 낮은 거예요. 그리고 샤워 부스도 이렇게 그 도어가 달려있는 제품으로 만들었고, 샤, 환기창까지 이렇게 다 만드셨어요.
아, 그리고 요거 그 화장실 들어가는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보니까 이게 겨자색 같은데 어쨌든 요 화장실 문도 약간 다른 문하고는 색깔을 좀 틀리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요 방도요, 이렇게 보시면은 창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자, 이런 형태의 창이에요. 여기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 층의 공간을 이제 다 보신 거죠. 그러면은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자, 여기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야 되겠죠. 여기 계단도 이렇게 보시면 상판과 이 옆면을 색깔을 틀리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약간 디자인적으로 좀 시각적으로 효과를 줬고, 어, 계단의 폭도 좋고 높이가 낮습니다. 근데 여기가 라운딩 처리는 돼 있지 않네요. 계단실의 디자인은 뭐 이렇게 그냥 뭐 볼 게 없어요. 그냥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민자스럽게 돼 있다, 이렇게 보이고, 야, 여기 계단실의 창은 아주 큼직하게 이렇게 만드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층에 올라오시면 어떤 구조냐 하면은요, 오른쪽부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계단 제일 끝에 서 있는데요. 자, 이런 구조예요. 제가 요 안쪽으로 조금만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 자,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올라왔던 길이 지금 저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쪽부터 한번 봐볼게요. 자, 어떤 모양일까요? 어, 여기가, 아, 이게 뭐죠? 굉장히 좀 특이한 이런 공간이네요. 바닥에는 타일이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물을 좀 쓰는 공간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오른쪽에 보니까 이렇게 그 또 에어컨 배관까지 만들어 놨고요. 이 층에서 나갈 수 있는 베란다 문은 여기고, 아마 세탁기를 저기다 놓으실 것 같죠? 여기 작은 미니 개수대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수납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보니까 이쪽까지 쭉 이렇게 수납 만들어 놔 있습니다. 바닥이 타일로 되어 있는 걸 보니까 물을 좀 쓰겠다, 아마 이런 의도가 아닌가 이렇게 싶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을 통해서 외부로 나가실 수 있는데 여기 외부 공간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어느 정도의 크기냐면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해가지고 여기까지 나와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 지금 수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쭉 나와서 보니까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해서 전부 공간 쓰실 수 있네요. 여기도 외부 전기 만들어져 있고, 지금 제가 이쪽을 통해서 나왔는데 이쪽을 통해서 나올 수도 있고 이쪽을 통해서도 나올 수 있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에 올라와서 이제 이런 자리 하나 보셨고, 음, 다른 자리 또 봐야죠. 이렇게 한번 돌아서 보니까 이 자리가 이제 계단 올라오면 바로 보이는 자리인데, 저 앞쪽은, 앞쪽에 있는 베란다는 지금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돌 수 있는 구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올 예정이고, 자, 이런 벽지 하나하나까지 전부 계약자분께서 이제 선택을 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층에 어, 미니 공간, 아, 저 미니 거실로 쓰는 이 공간인데요. 뭐 나중에 이런 자리는 뭐 수납장 만드셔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이분께서 오셔서 알아서 하시겠죠. 자, 여기는 또 어떤 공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불이 들어오려나 몰라요. 아, 들어오네요, 다. 자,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서 보니까 여기가 아마 마스터룸인 것 같습니다. 오, 여기 이 층에 쓰는 이 화장실을요, 음, 아주 굉장히 좀 크게 만들었네요. 욕조까지 이렇게 만드시고 환기창도 왼쪽 오른쪽 이렇게 두 군데를 만들었어요. 야, 여기 화장실은 굉장히 사이즈 좋네요. 이쪽도 환기창, 여기 왼쪽도 환기창이죠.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세면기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욕조도 뭐 여기 앞쪽에 이렇게 설치돼 있고, 여기도 겨자색 문이 만들어져 있고, 화장대로 쓰시는 공간은 이제 이쪽인 것 같은데요. 여기 아래쪽에 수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릎이 굉장히 깊게 들어가는 이런 구조고요. 저기 위쪽까지 이제 전부 수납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거울도 열면은 뒤쪽이 바로 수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요 옆에를 딱 돌면 여기가 이제 침대 정도만 놓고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식구분들이 적기 때문에 아마 이런 구조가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도 보니까 창을 군데군데 많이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층의 공간을 다 보셨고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베란다는요, 이쪽을 통해서도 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락방으로 만들어져 있는 삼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자, 다락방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다락방 구성이, 아, 이게 밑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요. 올라와서 보니까 이 다락방의 구성이 굉장히 좋네요. 저희 올라왔던 계단이 지금 저쪽이었죠? 자, 올라오셔가지고 앞에 보면은, 어, 공간을 굉장히 많이 쓰실 수 있고, 아, 그리고 이 다락방에 설치된 이 가구가요, 굉장히 눈에 띄네요. 요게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은 좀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움직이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안쪽까지 수납을 전부 만들었기 때문에 수납하기 굉장히 좋고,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 자리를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락방이니까 층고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요 정도예요. 아, 여기서 보여드려야겠다. 자, 여기 가운데 부분은 여기까지는 이제 머리가 안 닿는데요. 여기서부터 머리가 좀 닿아요. 요것도 좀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계단 올라와 가지고 요 바로 왼쪽에 보면은 여기도 외부로 나가는 공간이 있거든요. 자, 이 정도의 공간을 또 쓰실 수 있습니다. 어, 여기도 공간이 적지 않네요. 여기는 이제 외부 수전 요런 거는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요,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전기만 여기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공간은 넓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집은 이미 제가 계약이 된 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참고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